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20개월 만에 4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그 상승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올해만 비트코인이 174%가량 폭등하면서 이제는 정말 1억까지 올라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해 비트코인과 함께 큰 성과와 승리를 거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의 CEO가 밝힌 SEC에 대한 축하 파티, 두 번째, 리플 승리 1등 공신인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에 관한 소식, 세 번째, 리플이 6개월 안에 큰 폭으로 상승 랠리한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CEO가 2023년 XRP가 거둔 승리에 대해 축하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최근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2023년이라는 획기적인 해를 기념하며 투자자들에게 큰 감사를 표명했습니다. 올해 갈링하우스의 업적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데스크는 그를 디지털 자산 및 웹3 공간에서 2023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목록에 포함시키며 이 같은 인정은 리플과 기본 암호화폐인 XRP가 1년에 중요한 승리를 거둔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리플은 최근 법원이 XRP에 대한 규제 명확성을 제공하고 SEC에 중간 항소 신청 기각했을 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를 상대로 상당한 법적 승리를 거둔 상황이며 SEC 또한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에 대한 모든 혐의를 공식적으로 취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올해 미국 최대 기관인 SEC를 상대로 공식적인 승리를 거뒀으며 암호화폐 시장과 투자자들에게 다시 한번 인정받고 있어 모두가 지금의 리플 행보에 주목하는 중이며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이번 한 해를 기념하며 앞으로의 리플 발전에 큰 역할을 돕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리플 승리 1등 공신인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에 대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과 SEC 담당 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는 지난 7월 SEC와의 싸움에서 리플에게 부분적인 승리를 안겨주며 암호화폐 시장에 큰 힘을 실어줬습니다.
토레스 판사는 리플이 XRP를 기관에게 직접 판매하면 연방증권법 위반에 해당하지만 XRP를 개인에게 판매하는 것은 증권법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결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업계는 SEC와 연방증권법 모두 디지털 자산에 대한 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명확한 기준이 없는 상황이며 하루라도 빨리 증권법에 대한 기준이 나와 혼란을 겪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 혁신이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해 현재 SEC와 리플의 법적 싸움은 디지털 자산에 대한 엄격한 규제와 선례를 만들어 앞으로의 시장 방향성을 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이번 리플과 SEC의 싸움이 어떤 결과로 마무리될지 많은 투자자 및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어 향후 리플이 어떤 승리를 가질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6개월 뒤에 엄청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암호화폐 분석가인 알란 산타나는 자신의 X 게시물에서 향후 6개월 동안 리플이 120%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알란 산타나의 분석은 리플과 SEC 소송에서 법원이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선언한 7월 최고치를 넘어 XRP의 가격을 새로운 고점으로 끌어올릴 수 있으며 지금의 조정기간을 거친 이후 향후 6개월 이내에 120% 이상의 상승을 경험할 수 있어 더 큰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분석은 역사적으로 상승하기 전 일시적인 하락을 나타내는 triangle top 패턴을 기반으로 단기 예측을 넘어 알란 산타나는 과거 계산을 바탕으로 리플의 잠재적인 가격을 5달러로 제시하고 있으며 현재 XRP는 기술적 분석에서 강세 지표가 지배적이지만 전반적으로 리플의 전망은 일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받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은 잠깐의 조정을 거친 이후 향후 6개월 이내에 120%의 상승 랠리를 거친 뒤 5달러까지 폭등할 전망이 나오고 있어 앞으로의 리플 가격 상승 랠리에 대해 큰 기대가 되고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밝힌 올해 리플이 거둔 SEC의 큰 승리를 기념해 리플 발전과 상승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한 소식. 두 번째, 올해 리플이 SEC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해준 1등 공신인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획기적인 선례로 인해 이번 싸움이 리플의 승리로 마무리될 것이라는 소식. 세 번째, 리플의 가격이 향후 6개월 이내에 120%의 상승을 거두며 5달러까지 폭등 랠리를 이어갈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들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이렇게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